안녕하세요. 약사들을 위한 꿀팁, 이번에는 아파트 에어컨 청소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미 올린 제 영상 이사 변화와 도전에서 다 밝혔지만 저는 한창 코로나 시기에 대단지 구축 아파트 가격이 꼭대기일 때 과감하게 그것을 전부 처분하고 소규모의 신축 아파트로 이사를 했습니다. 대단지 규모의 아파트에서 소규모 아파트로 이사한 후에 나름대로 큰 장점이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삼 년 반 정도 살았는데 소규모라서 그런지 무슨 문제가 있을 때마다 제깍제깍 주민회의를 열어서 금방 문제를 해결하는 식으로 주민들의 담합이 즉시로 아주 잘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 경험은 대단지 아파트에서는 결코 경험하지 못했던 점입니다. 예를 들면 신축이라 솔직히 몇 년 살지도 않았는데 제가 이사 온 후에 아파트 외벽 페인트 칠도 다시 했고 또 유리창 청소도 전문 청소 업체를 불러서 아파트 전체 유리창을 다 청소했고 옥상도 주민 휴식 공간으로 인조잔디도 깔고 더 휴식하기 좋게 그렇게 새롭게 만들었고 또 엘리베이터 끌어올리는 철 밧줄도 더 튼튼한 것으로 교체를 했고 또 얼마 전에는 에어컨 청소도 다 마쳤습니다. 따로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도 관리비에 포함된 수선비로 다 충당했습니다. 배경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신축 아파트의 에어컨은 천정에 이렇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약국도 천정에 에어컨이 부착되어 있잖아요. 구축 아파트에서는 개개인이 에어컨을 사용하니까 관계가 없지만 에어컨 청소할 때 보니까 간단한 것이 아니더라고요. 덮개를 다 뜯어내어서 배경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런 설치를 한 후에 청소를 하는데 이것으로 고여있던 물이 흘러나오더라고요. 만약에 청소를 안 하면 에어컨 안에 물이 고이고 또 그 물이 썩어서 곰팡이가 슬거나 습기가 가득 차기 때문에 이 에어컨을 통하여 호흡기 감염이나 전염병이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이 에어컨이나 히터기를 사용하기 전에 전부 점검과 청소를 하는 것이 이제는 아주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장에 다닐 때도 보니까 에어컨 틀기 전에, 히터 켜기 전에 이 청소를 하더라고요. 청소 업체가 와서 이렇게 청소를 하는 것이 호흡기 전염병을 예방하는 하나의 방법이고 실제로 청소를 합니다. 사실 제가 지금껏 여러 아파트에 이사 가서 살면서 이렇게 신속하게 문제 해결을 해주는 것은 이 아파트가 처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민회의가 이루어지면 만장일치로 합치가 잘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